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재경입니다. 지난주에 트럼프 저격 사건에 대해서 나눴습니다. 아직 디테일한 부분들 중에 의심스러운 점들이 많은데 아무튼 이 사건은 앞으로도 여러 영역, 여러 분야에 엄청난 영향력을 가져올 사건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제가 이 예언에 대해서도 나눴는데요. 너무 이렇게 정확하게 예언이 되다 보니까 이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관심이 많이 쏠리고 있고, 이분의 유튜브를 제가 좀 봤더니 앞으로 다가올 환난이나 이런 좀 어두운 일에 대해서도 많이 다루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저도 지금 유튜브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유튜브에 굉장히 많은 정보들이 올라와 있는 시대를 이제 우리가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성도님들께서 이런 여러 정보들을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지 많이들 혼란스럽고 고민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마지막 때를 우리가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지 나누고 싶고요. 그 방법을 말씀 안에서 찾아보려고 합니다. 누구나 알 수 있는 방법, 누구나 쉽게 찾을 수 있는 방법, 그것을 좀 소개해 드려 보려고 해요. 왜냐하면 이런 마지막 때라고 하면은 뭔가 굉장히 영성이 뛰어나고 세계적으로 유명하고 또 기름 부으심이 넘치는 그런 사람들만 마지막 때에 대해서 알 수 있다, 이런 생각을 우리가 은근히 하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뭔가 중요한 정보를 놓치고 있지는 않은가라는 그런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죠. 그래서 여러 정보들을 우리가 거르지 않고 이렇게 받아들이는 그런 위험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성경을 읽는 사람들은 누구나 누구나 말씀 안에서 찾을 수 있는 마지막 때를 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나면 우리는 좀 긴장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에게 어떤 경고를 하시는 것이 아닌가, 이런 이제 생각을 하게 되면서 대부분 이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되는데, 그럴 때 꼭 언급되는 것이 있는데, 이제 이 은혜에 대한 어떤 부정적인 시각, 부정적인 의견이 꼭 언급됩니다. 은혜를 좀 부정적으로 이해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것 같고, 또는 은혜에 대한 잘못된 이해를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으니까 그러한 지적이 또 적절한 것 같다고 생각이 되기도 해요. 이 우리나라 말로 은혜라고 할 때는 좀 덜한데, 이 미국의 경우에는 은혜, 그레이스라고 할 때 왠지 죄 져도 된다, 이렇게 이제 오해를 하기도 하는데, 그것은 정말 은혜에 대한 잘못된 이해입니다. 은혜를 제대로 이해하면 그 은혜가 바로 이 마지막 때를 사는 가장 성경적인 준비이면서 또 성경적인 자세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은혜에 대한 바른 이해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마지막 때를 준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나누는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혼란에서 자유케 되고 하나님 말씀 위에 담대하게 세워져서 혼란과 의심이 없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로마서 오 장 이십 절은 한 구절 다 적용하는 경우가 거의 없고요. 이 뒷부분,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한다. 이 부분만 이제 딱 잘라서 적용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대부분 이렇게 한 구절만 똑 떼서 언급하는 것은 조금 저는 위험하다고 생각해요. 전체적인 성경적 맥락에 따라 이 구절을 인용해야 되는데, 더군다나 이 구절은 한 구절이 아니라 반 구절만 인용하는 경우가 참 많죠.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한다라고 할 때 대부분 죄가 많아지면 은혜도 많아진다 이런 식으로 잘못 이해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로마서 오 장 이십 절을 보면 그런 얘기가 아니라 원래 어떠한 한 범죄가 있었는데 그 범죄가 율법이 들어오기 전보다 율법이 들어온 이후에는 이 범죄가 더해진다라는 말입니다. 즉 율법이 없었을 때도 죄가 있긴 있었지만 율법이 들어와서 그 범죄를 더 죄되게 했다 이런 말이에요. 죄를 더 많이 졌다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똑같은 행동인데 율법이 없었을 때는 그것이 죄긴 죄였지만 그래도 그냥 넘어갈 수 있었는데 율법이 들어옴으로 해서 똑같은 행동인데 죄가 더해졌다라는 거죠. 그런 식으로 그 죄가 더한 곳에는 은혜가 더욱 넘쳤다라는 말입니다. 똑같은 행동인데 율법이 들어와서 죄가 더해졌다. 그렇게 죄가 더한 곳에는 은혜가 더욱 넘쳤다. 이런 말이지 죄를 지면 질수록 은혜가 더 넘친다. 이런 말이 아니에요. 이 부분을 우리가 너무 잘못 이해하고 있었죠. 물론 그동안 우리가 적용한 것처럼 죄를 많이 지은 곳에는 은혜가 더 넘치는 것도 잘못된 적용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이 맞으니까요. 그런데 그것은 우리가 적용을 그렇게 했다는 거지 이 구절의 진짜 뜻은 그게 아니라는 거죠. 앞에 것까지 우리가 같이 보면 알 수 있어요. 어떤 한 행동이 있는데 율법이 들어오기 전보다 율법이 들어오고 나서 그 죄가 더하게 됐다. 그렇게 죄가 더한 곳에는 은혜가 더욱 넘친다. 이런 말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이렇게 잘못 이해해가지고 은혜 은혜 하는 사람들은 사람들이 죄를 짓도록 방치하고 오히려 죄를 더 짓도록 조장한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은 은혜에 대한 성경적 이해가 부족한 거죠. 또는 뭐 알고도 그렇게 한다면 정말 잘못된 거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은혜에 대한 이해가 부족해서 그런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 디도서 이 장을 보면 구원을 가져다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요즘 왠지 좀 행함으로 구원을 완성한다라는 이런 주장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이것을 말씀드리는데, 여기에도 분명히 나와 있죠. 뭐 에베소서에도 있고 많이 있지만 여기 디도서에도 구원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시는 것은 우리의 행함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고요. 이 은혜가 모든 사람들에게 나타났다. 그러나 결정은 우리가 하는 거죠. 하나님이 계신 것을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줬다고 로마서에서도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오늘의 주제는 그것은 아니고 여기 보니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사람들에게 나타났는데 이 주어가 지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서 우리를 가르치시되, 여기서 이제 우리는 성도를 말하죠. 모든 사람은 정말 말 그대로 모든 사람들이고, 거기에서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여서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이 은혜가 우리를 가르치십니다. 가르치세요. 무엇을 가르치시냐? 첫째, 경건하지 아니한 것과 둘째, 세상에 속한 정욕들을 거부하도록 가르칩니다. 경건하지 않은 것을 거부하게 하고 세상에 속한 정욕들을 거부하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런데 왠지 반대로 이 은혜를 가르치는 사람들이 성도들로 하여금 경건하지 않게 살도록 조장한다. 세상에 속한 정욕들 가운데 살도록 조장한다. 이런 주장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것은 은혜에 대한 이해가 결여된 상태죠. 정말 성경에서 말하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이해했다면 여기 이렇게 분명히 나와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를 가르쳐 주십니다. 성도를 가르쳐요. 어떻게? 경건하지 않은 것을 거부할 것을, 그리고 세상에 속한 정욕들을 거부할 것을 가르쳐요. 그래서 우리가 은혜를 진정으로 깨닫고 이해했다면은 우리는 계속해서 이 경건하지 않은 것, 조금 더 쉽게 설명하면 하나님적이지 않은 것, 하나님과 상관없는 것들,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들, 이런 것들은 은혜를 아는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멀리 한다는 거예요. 절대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또 세상에 속한 정욕들, 세상적인 정욕들, 이런 것들을 거부하게 하는 힘이 바로 은혜예요. 또한 이 현 세상에서 맑은 정신을 가지되, 맑은 정신, 깨어있다라는 그 표현이 있잖아요. 그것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세 번째는 이 현 세상에서 깨어있는 자들로 만드는 것이 바로 은혜인데, 왠지 은혜를 주장하고 은혜를 추구하는 사람들은 깨어있지 못하고 뭔가 좀 이렇게 죄 가운데 거하면서 이런 것처럼 이렇게 오해하도록 하는 움직임들이 많죠. 또 의롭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하는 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어요? 죄 가운데 있는 사람이 아니죠. 거룩함을 추구하는 사람들일 겁니다. 또 저 복된 소망과 위대하신 하나님 곧 우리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한다.
여기에서 다른 구절에서도 이 똑같은 표현을 쓰는데 저 복된 소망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나타나심이에요. 주님이 우리를 데리러 오시는, 공중에 오시는 것을 보통 이제 공중재림이라고 부르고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것을 지상재림이라고 하는데 우리에게는 이제 공중재림이 되겠죠. 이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그런데 왠지 이제 은혜, 은혜 하는 사람들은 깨어있지도 못하고 주님이 언제 오실지도 모르고 이렇게 흥청망청 하다가 왠지 이제 남겨진 이 다섯 어리석은 처녀처럼 그런 사람들이다, 이렇게 이제 말하는 사람들이 조금 있어요. 물론 그렇게 은혜를 왜곡되어서 가르치는 사람도 있겠죠. 없다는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은혜에 대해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성경적으로 정확하게 이해했다면은 지금 보여드린 이런 것들을 실천하고 있겠죠. 은혜를 아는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실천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나타나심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은 은혜를 모르신다고 할 수도 있어요. 정말 이 하나님의 은혜를 제대로 이해하면 이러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또 그분께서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으로부터 친히 우리를 구속하시고, 자, 결과적으로 우리를 정결하게 하십니다. 순결한 신부로 준비시켜 주시는 것이 바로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 또 선한 행위에 열심을 내는 백성, 곧 자신을 위한 특별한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바로 은혜를 제대로 알게 되었을 때 결과적으로 맺어지는 열매입니다. 우리가 보통 가지고 있는 선입견과 너무 다르죠. 그래서 왠지 은혜를 전하면 사람들로 하여금 잘못된 길로 빠지게 하는 그런 사역인 것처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물론 그렇게 잘못된 곳으로 인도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그것은 성경을 왜곡한 결과이고, 성경 말씀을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제대로 이해하면 은혜는 이렇게 우리로 하여금 이 마지막 때의 순결한 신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잘 준비되게 해주는 것이 바로 이 은혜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마지막 때를 준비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아니에요. 반대예요, 반대. 은혜를 제대로 이해하시면, 그게 무슨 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그분을 내어주신 그 십자가가 어떤 것인지 제대로 이해하고, 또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 의로운 정체성이 무엇인지 제대로 이해하면 그 결과 우리는 이렇게 살게 되겠고, 마지막 때 이렇게 살면 뭘 더 바라겠어요? 이렇게 살면 정말 주님의 순결한 신부로 잘 준비되어서 흠도 점도 없는 그런 교회로, 신부로, 주님 앞에 순결한 신부로 준비되겠죠.
자, 이런 것들을 말하고 권면하며 모든 권위로 꾸짖고 아무도 너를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라고 지금 바울이 디도에게 말하는 겁니다. 성도들에게 이렇게 가르치라는 거죠. 은혜는 이런 일을 한다라고 모든 권위로 꾸짖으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막 이렇게 야단치고 소리 지르고 이런 것이 아니라, 사실 주의 종이 야단을 친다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막 화내고 이런 것이 아니라 겸손하고 친절하게 가르치는 것을 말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어, 네, 다 잘하고 있어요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잘못된 길로 갈 때 교정하고 꾸짖는 그런 부분도 있어야 된다. 그런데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묵상할 때, 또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더 알아갈 때 우리는 경건치 아니한 것과 세상에 속한 정욕들을 거부하게 되고, 또 이 현 세상에서 깨어 있어서 이 마지막 때를 잘 준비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의롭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 거기 때문에 이 어리석은 다섯 처녀처럼 이 뒤에 남겨지게 되지 않아요. 의롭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남겨지지 않습니다. 또 저 복된 소망, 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나타나심을 우리가 사모하고 기다리게 되기 때문에 마지막 때가 왔는지도 모르고 잠자는 성도들이 되진 않죠. 우리는 정결한 신부로 준비되고 또 이 땅에서 선한 행위, 죄 가운데 거하지 않아요. 선한 행위에 열심히 내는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으로 살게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고 계시지 않다면 말은 은혜 은혜라고 하지만 은혜를 모르시는 거예요. 앞서 제가 유튜브에 여러 정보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혼란스러울 수 있다고 했는데, 이대로만 하면 주님이 언제 오시든 우리는 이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자로 살 수 있고, 또 주님을 사모하기 때문에 그분과 교제하게 되고, 그분과 교제하면 그분의 친밀함 가운데 거하게 되고, 그분과 친밀하게 되면 내가 무엇을 준비해야 될지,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친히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이 마지막 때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런 일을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